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조선왕조실록을 통해 왕들의 업적과 과오, 겉으로 드러난 사실만을 배웁니다. 하지만 왕이라는 화려한 곤룡포를 한꺼풀 벗겨내면 그 안에는 우리와 똑같이 상처받고 불안해하며 사랑받고 싶어 울부짖는 한 인간의 나약한 살결이 숨어 있습니다. 팩트 너머의 진실, 사건 이면의 마음. 본 채널 조선왕조심록은 기록되지 못한 그들의 찢겨진 마음, 심록을 읽어내려 합니다. 지난 시간 우리는 질투의 화신이었던 아버지 선조의 콤플렉스가 어떻게 아들 광해와 신하 이순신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는지 확인했습니다. 오늘은 그 벼랑 끝에서 가장 처절하게 매달리다 결국 괴물이 되어 떨어져 버린 왕 광해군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. 여러분은 광해군을 어떤 왕으로 기억하십니까? 임진왜란 때 전장을 누비며 백성을 구한 불세출의 영웅입니까? 아니면 어린 동생을 불태워 죽이고 어머니를 유폐시킨 폐륜아입니까? 혹은 영화 속 이병헌 배우처럼 슬픈 눈을 가진 시대를 잘못 타고난 비운의 개혁가입니까? 이 모든 모습이 광해군이지만 심리학의 눈으로 본 광해는 사실 사랑받지 못해 병든 아이였습니다. 평생을 아버지 선조의 인정에 목말라 했고 자신의 정통성을 증명하기 위해 몸부림쳤던 남자. 그 지독한 인정 욕구와 자격지심이라는 콤플렉스가 어떻게 성군이 될 수 있었던 한 남자를 의심과 광기로 몰아넣었는지 오늘 그 내밀하고도 슬픈 심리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조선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했던 왕, 광해의 마음속 미로로 들어갑니다. 이야기의 결말을 본 채널 영상에서 만나보세요.